안녕하세요, 나인오디오입니다. 어, 오늘은 어, 버스킹용 충전식 앰프를 하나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어, IMI 국내 브랜드인데요. 아이엠아이사에서 온 어, 알오비 에잇이라는 충전식 버스킹 앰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버스킹용 앰프들이 있습니다. 뭐 브랜드가 유명한 것들도 있고요. 뭐 저렴한 제품들도 있지만 그 많은 버스킹 앰프 중에서, 충전식 버스킹 앰프 중에서 어, 조금은 더 컴팩트하면서도 고출력을 내고 또 오랜 동안 사용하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섬세한 소리를 내고 싶고 거기다 플러스 가장 중요한 기능인데요. 이 모든 공연의 과정들을 스마트폰으로 녹음할 때 좋은 사운드로 녹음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필요한 욕망에 의해서 탄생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팔 인치 두 방에 우퍼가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삼 인치 미들, 일 인치 혼, 이런 식으로 쓰리웨이의 스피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나오는 스피커보다는 어, 소리가 좀 더 섬세하면서 잘 나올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일 버전을 어, 사용해서 음악을 트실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원활하게 연결이 되고요, 고품질로. 그 다음에 OTG USB-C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선으로 연결하셔가지고 스마트폰으로 이 모든 믹스된 사운드를 스마트폰에 넣어서 고음질로 동영상을 또 등록하실 때 어, 잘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또 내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제가 아는 그 버스킹용 충전식 앰프 중에서는 가장 오랜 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대략 두 시간 충전으로, 약 두 시간 충전으로 약 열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건 상당히 오랜 동안 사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 지금까지는 요렇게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어, 버스킹용 충전식 앰프는 없다고 보셔도 어, 맞을 것 같습니다. 에이씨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에이씨 코드를 통해서, 어, 연결하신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걸 통해서 충전도 되기 때문에 아답터가 아닌 그 에이씨 선을 연결하셔가지고, 어, 충전을 완충된 다음에 가지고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실내에서 꽂아 쓰시던, 그 다음에 다 완충 후에 가지고 나가시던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풋 단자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티에스, 티알에스, 엑스엘알 콤보 단자가 일 채널, 이 채널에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채널은 티에스 단자가 연결이 가능한 오십오, 오십오 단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채널별로 각 저음, 중음, 고음, 그 다음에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이큐와 볼륨 조절 컨트롤러가 있고요. 이 중에서 이 번 채널만 어, 플러스 사십팔 볼트 팬텀 파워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온 버스킹용 충전식 앰프 중에서 플러스 사십팔 볼트 기능이 지원되는 앰프들이 사실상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 되게 중요한 기능 같고요. 어, 기본적으로 색소폰 마이크 사용하시잖아요. 좀 고품질의 색소폰 마이크 같은 경우는 컨덴서 타입이기 때문에 플러스 사십팔 볼트, 어, 팬텀 파워가 지원돼야지만 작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색소폰 공연을 하시는 분들, 색소폰 마이크를 쓰시는 분들, 아니면은 조금 더 보컬인데 어, 조금 더 좋은 마이크를 쓰시는 분들은 분명히 콘덴서 타입의 마이크를 가지고 사용하실 텐데 그분들에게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원 채널과 투 채널을 보시면 옆에 이렇게 하얀색 버튼이 있어요. 누름식 버튼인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악기용 통기타를 연결하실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을 다시 밖으로 빼시게 되면 어, 마이크 입력, 그러니까 두 가지 입력에 모두 사용이 가능하도록 생각을 해서 만든 버튼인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대략적으로 일 번에다가 이제 통기타를 연결하시고 이 번에다가는 어, 보컬용 마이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고급 마이크를 쓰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콘덴서 마이크를 아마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 팬텀 파워 플러스 사십팔 볼트 팬텀 파워 기능이 있는 이 번 채널에 마이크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일렉 기타는 다이렉트로 연결할 수 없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통기타예요. 근데 일렉 기타는 다이렉트로 연결하실 수는 없고요. 기타 캐비넷 시뮬레이터 기능이 있는 다이렉트 박스를 사용하시면, 그걸 통해서 입력을 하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일렉 기타 사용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그럴 경우에는 기타 어, 캐비넷 시뮬레이터가 기능이 있는 다이렉트 박스를 구매하셔서 그걸 통해서 입력하시면 어, 또 좋은 기능으로 고음질로 어, 스마트폰으로 어, 그다음에 또 공연도 가능하다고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과 이 번 채널 맨 끝단에 보시게 되면 그 이펙터에 관련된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펙터 양을 조절하는 거. 일부터 구십구까지 많은 여러 가지의 어, 이펙터 기능들이 있습니다. 뭐 홀, 룸, 뭐 delay까지 해가지고 다양하게 있는데요. 번호를 조정하셔가지고 어, 고르신 다음에 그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누르셔야지만 그 확정이 되어지고 그거에 대한 양을 조절하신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각 채널별로 맨 끝에 이펙터 볼륨을 어, 돌려주시면 어, 많이 주시고 적게 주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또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aux, 어, in단자, aux in단자에 관련된 어, 볼륨과 어, 오십오 단자가 있어요. 이거는 뭐 같은 종류의 어, 다른 액티브 스피커, 신호 같은 경우를 다른 제품, 다른 제품에 있는 신호를 이 스피커로 넣어줄 때 필요한 어, 단자고요. 그거에 따른 볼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옆에는 또 그거와 다르게 아웃 단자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제품을 액티브 스피커 연결하실 수도 있고요. 뭐 믹서에 연결하실 수도 있고 그런 라인 아웃 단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알오비 에잇의 가장 결정적으로 다른 버스킹 충전식 앰프랑은 다른 점이 있는데요. 오티지 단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삼 점 오 단자가 어, 하나씩 하나씩 더 있는데 이 부분이 어, 버스킹용 공연을 하시는 모습을 스마트폰을 통해서 어, 녹화하고 싶으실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자라고 어, 볼 수 있겠는데요. 옆에 있는 삼 점 오 단자들도 일반적인, 어, 티알에스가 아닌 티알알에스 사극의 이제 단자들입니다. 이것 또한 연결하셔가지고 in, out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거에 따른 볼륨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볼륨으로 조절하셔가지고, 어, 녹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사운드를 스피커에 나오는 소리를 그냥, 어, 한 스마트폰 마이크로 담아서 동영상을 만드시는 것보다 훨씬 더 고음질로, 어, 녹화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삼 점 오 단자에 또 헤드폰 모양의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이 부분은 뭐 엔지니어 입장에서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어, 이 외부에 있는 사람이 공연하신 분이 따로 있다고 하면은 본인이 공연 말고 들으시면서 이 최종적으로 믹스 준비할 수 있도록 볼륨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어, 고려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충전된 양이 어느 정도 됐는지 그걸 좀, 어, 볼 수 있는 엘시디 창이 있고요. 어, 이 모드 버튼을 통해서 블루투스 연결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레코딩 기능도 있습니다. 유에스비-C OTG 단자 말고 그 옆에 보시면 유에스비-A 단자가 있어요. 이 단자에 그 유에스비 레코더 이렇게 조그만 손가락만한 것들을 연결하신 다음에 레코딩 기능을 누르게 되면 이 전체적인 사운드를 그 유에스비 단자를 통해서 녹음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유에스비-A 단자도 연결하셔가지고 플레이도 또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티지 말고도 유에스비-A 단자도 사용할 수 있는 거 그거 꼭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그 IMI 스피커가 이렇게 눕혀 있잖아요. 근데 이 측면에 보시면 이 홀이 있어요. 스피커. 일반 스피커에 맞는 홀인데, 그래서 스피커 스탠드를 사용하셔가지고 얹어서, 어, 높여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모양이 이게 세워지게 되겠죠. 그런 스타일로 하셔서 쓰실 수도 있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엠에스 이백, 팔백 와트가 나오는 정도의 사이즈 중에서는 그래도 가벼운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게는 대략 약 십칠 점 삼 킬로그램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이 오티지 케이블이라든지 이 말씀드렸던 삼 점 오 사극 케이블은 동봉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어, 이 본품하고 에이씨 코드만 들어있다는 거, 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활용도가 많은 충전식용 버스킹 앰프, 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장시간 사용하고 또 섬세한 사운드에 그리고 또 팬텀 파워가 지원되고 그 다음에, 어, 스마트폰으로 녹음할 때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이것만 봐도 여러 가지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봄이 다가오고 있고요. 어, 매년 버스킹용 앰프 어떤 거 있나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 이 정도 하나 있으시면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비슷한 금액대에 브랜드 아실만한 이런 버스킹용 충전식 앰프들보다는 어, 사운드 면에서나 그 다음에 뭐 사용의 편의성 면에서도 요만한 제품은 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뭐 그런 거는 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근데 이, 이거는 뭐 보시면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이거, 이게 전달됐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거기 때문에, 어, 만약에 좀 이 기능적인 면으로나 아니면 뭐 구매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저희 나인오디오로 연락을 주시면, 어, 그 대신에 이제 예약을 하시고 전화 주시면, 어, 한번, 어, 오셔서 체험해 보실 수도 있고 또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아이엠아이사의 알오비 에잇 모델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제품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